안녕하세요. 연우리 영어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어휘를 하나 알아보기로 하죠. 어려운 건 아니고요. One's back 그러면 허리죠. 허리가 있는데 거기 아담하고 작으면 small을 붙여서 the small of one's back 그러면 잘록한 허리 그런 뜻으로 쓰입니다. 자, 첫 번째 문제를 읽어보요. His hands were free. 그의 손은 자유로웠고 and he used them. 그 손들을 그녀를 꼭 잡으려 사용했다는 거죠. 한 손은 across the small of her back이죠. 그녀의 잘록한 허리를 가로질러서. The other, 또 한 손은 as he eased himself, 서서히 조금씩 스스로를 내려보내면서 cupping her buttocks, 그녀의 엉덩이를 움켜쥐면서 holding her fast, 빠르게가 아니고 단단히죠. 단단히 그녀를 잡는다. 파자마를 그때 파자마의 상의는 parted from the pants, 바지에서 벗어나게 된다 이런 거죠. There are adventures, 모험들이 있다. Then there are adventures, 모험도 가지가지인 셈이죠. 작은 모험도 있고 큰 모험도 있다. 이 시점에서 I find small excitement in ventures with small a죠. 소문자니까 small이나 little을 쓰는 거예요. 소규모의 그런 뜻이에요. 여기 A로 돼 있으니까 여기가 A를 쓴 거예요. 만약 이게 B로 시작되는 것 같다면 with B, small b 이렇게 하겠죠. 여기는 AX니까 with a small a를 쓴 거예요. 소규모의 그런 모험에서 나는 충분한 흥분을 찾게 된다 그런 거죠. A와 B의 공통으로 들어갈 때는 small이 되겠죠. 여기는 물론 little을 쓸 수도 있지만 두 개를 공통으로 넣는 거니까 small을 사용해야 되는 거예요. 자, 내려갑니다. 내려가 보면 답도 나와 있고요. 해설을 보죠. 해설. 짤막한 허리라 그랬죠. 짤막한 허리, 짤록한 허리. 소규모를 표시할 때 첫 글자에 small을 붙이는 거죠. 그래서 a little 또는 a small 한 다음에 a를 쓰는 거죠. 근데 만약 앞 단어가 만약 b였다면 with a small b 이렇게 쓰겠죠. 자, 그래서 이게 조금은 소규모의 그런 뜻이 사용 안 되는 거죠. I describe this, 이 일을 small a고 advocacy 옹호죠. 소규모의 a small a를 썼으니까 여기 a를 시작되니까 소규모의 옹호 활동이라고 합니다. 정치적이도 아니고 로비 활동도 아니고 하지만 it's using your influence, 영향력을 요즘 뭐 influencer라는 말도 많이 쓰죠. 놀라운 뭐 대단한 influence다. 영향을 미치는 사람이죠. To advance your mission.
당신의 사명과 당신의 grantees, 수혜자들의 사명을 진전시키기 위해서. 아, 또 그 외에 capital을 쓰는 게 big이나 capital을 쓰는 거죠. 아, capital A 또는 capital B, capital C 그러는 거죠. 진짜 전형적인 그야말로 진정한 capital이 붙으면 이런 표현을 쓰는 거죠. American attitude capital A죠. 여기 A니까. 진정한 미국인의 방식. A teacher with a capital T죠. 여기 T가 선생이니까 T, 아, 좀 내려가야 되겠네요. 아, 다 됐네요. 여기서는 이게 capital T가 된 거죠. Teacher니까 진정한 선생이다 이렇게 한 거죠. 그는 말한다 등등 in the manner of a teacher, 선생의 방식으로. He is conservative, 보수야. 근데 with a big C죠. C니까 그야말로 진정한 보수다 그런 거죠. 그냥 진정한 보수인이다 그런 거죠. 별건 아니었고 뭐 그냥 간단하게 한번 알아봤어요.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겠습니다.